예, 안녕하세요, 아트입니다. 오늘은 이제 내가 뭘 해볼 거냐면 일단은 제가 일단 뭐라 그래야지? 컨텐츠 추천을 하나 받았거든요. 일단 아무튼 오늘 할 거를 간략하게 말씀을 해드리자면은 이제 라이벌에는 이제 유틸리티가 있어요. 근데 그 유틸리티 중에서도 이제 료이킨 테카이가 있습니다. 연막탄. 연막탄 이제 자, 연막탄 던지면 이렇게 생겨요.
아저씨?
이렇게 세 번 이렇게 같은 데다 던지면 엄청 커져요. 근데 안으로 들어가면 거의 안 보이다시피죠.
아,
그리고 저희에게는 이제 섬광탄이 있거든요. 섬광탄은 이렇게 이쪽에 투척을 하면은 안 보여요. 이렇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야! 그래서 아무튼 이걸 해볼 겁니다. 일단은 저는 이게 둘 다 유틸리티잖아요. 그래서 한 명이 다 못 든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건 두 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볼 겁니다. 이제 이게 3인 큐로 가볼 건데요. 누구세요?
아, 뭐야, 나.
오, 다터구나.
뭐야, 나 왜 캐리할 수 없어졌지?
어, 그러면 이렇게 나누면 되겠네. 섬광탄 두 명에다가 연막탄 두 명.
샤핑보다 먹는다고 했어.
한 명은 이제 섬광탄 들고 이제 한 명은 연막탄 들고. 태유야, 나 뭐 들래?
나 못 들어. 내가 태양권 들게.
오케이, 내가 그러면 료이킨 테카이 들게.
어, 뭐야, 오케이 맞았노? 나 그냥 던졌는데 왜 맞으신 거지, 도대체?
야! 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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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돔!
뭐 맞추죠? 뭐
돔!
어디 있는데,
돔!
맞추죠?
니가?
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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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에! 그렇지.
왜?
아이고!
어, 뭐야.
아, 잠깐, 트롤, 태유 트롤.
맞다.
와, 잠깐만.
아니, 트롤이 아니잖아. 니가 던지면. 어이?
나한테만 오지 말라고.
Good!
야! 없앴다!
어, 잠깐만, 화방은 해봐.
솔직히 인간적으로 화방을 쓰지 말자.
야, 원펀맨처럼 나.
다터야, 다터야, 편집자 고통받아. 다스로? 그쪽에서 나와요? 스근하게, 스근하게, 스근하게.
와, 나이스, 나이스. 저기 아저씨 어디 가세요?
천국 가요.
지옥 가겠는데?
지옥.
야, 연약생들. 야, 그거 쓴다고 해서 진짜 달라지는 게 없어.
여기가 어디야? 아, 진짜 겁나 시끄러워.
아,
아, 진짜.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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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동안 나이스.
야, 컨텐츠를 그냥 급하게 변경을 할까?
또 공격해!
아, 이게 안 맞네?
아이, 공격하라고!
공격을 해, 황모야.
공격하라고!
공격하지 마, 황모야.
위로 올라가! 나이스!
다토 자막은
나
야, 베이컨 반피야, 반피야, 죽여버려!
넣지 마십시오.
깜짝이야.
왜요? 적인 줄 알았어요? 아, 잠시만.
야, 이 자식들아, 왜 이걸 못하냐고!
개 아파.
컷!
제가 carry go go.
컷! And you will
아니면 다 같이
예, 반피야,
aim my to
떨어뜨리고.
반피야, 죽여버려!
my darling. You are my darling.
반피야, 죽여버려!
My computer!
예.
노래에 조금만 더 집중.
이것들아, 반갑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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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다.
너무 맛있고.
그리고 너도 반갑다, 반갑다, 반갑다.
Easy.
다음에 어디서 하면 어디서 하면 어디서 여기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Easy!
솔직히 이건 내가 캐리함. 아무것도 안 해서 내가 캐리함. 던져!
태양권.
태양권 던집시다! 태양권! 하나, 둘, 셋, 얍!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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